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 새벽 다우와 나스닥은 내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종합 코스닥도 내렸습니다. 이 와중에 저는 오늘 두 번째 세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플레이위드, 더존비즈온, 엘엠에스 이 종목, 이 종목들입니다. 주지표를 보겠습니다. 주지표란 거래량, 이평선, 일봉을 말합니다. 음, 더존비즈온을 먼저 보겠습니다. 더존비즈온의 가격, 네, 거래량들이 우하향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어, 더존비즈온은 적삼병에 나왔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말해주듯이 이 적삼병은 그 힘을 오래 버티지 못할 것으로 봅니다. 즉 더존비즈온은 어, 반락하는 패턴이 예상됩니다. 엘엠에스 이것도 divergence인데요. 거래량이 줄었는데 가격은 올랐습니다. 그리고 장대 거래량이었죠. 때문에 엘엠에스 역시 더존비즈온처럼 상승이 오래 가지는 못할 것으로 봅니다. 플레이위드 이것은 살짝 순방향과 비슷한데요. 뭐 살짝이 아니래도, 아니라 하더라도 이 그 굵고 굵은, 아, 길고 긴 장대 거래량을 보면, 예, 그 흐름을 봐, 보아도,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일단 가격대는 올랐는데 거래량은 내렸죠. 이건 너무 그 극단적인 표현일까요? 네. 아무튼 이게 아니라 하면 이것 이게 되는데요. 이건 거의 보합에 가까운 상승이죠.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플레이 위드, 플레이위드는 예, 일봉이나 그 거래량의 흐름이 뭐 큰 의미를 갖는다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일관된 패턴이 없으니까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저렇게 보면 저렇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거래량이 빠지는 것으로 본다면, 이것처럼 빠지는 걸 본다면 가격대가 상승하는 것은 divergence가 되겠지만, 이것처럼 본다면 이거 순방향이기 때문에 별 무리가 없습니다. 어, 그럼 그 자세한 흐름은 이제 더 분석을 해보면 나오겠죠. 상승 쪽인지 하락 쪽인지. 플레이위드는 좀 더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집중적으로. 집중적으로 말씀 이상합니다. 어쨌든 한번 잘 보겠습니다.
복합 차트를 가지고 플레이위드를 봅니다. 가격 지표, 예. 엠에프아이가 매도 시그널이 나왔는데요. 거기에 비해서 디엠에이는 여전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지표는 뭐 상승 정도 정리하겠습니다. 거래량 지표 상승, 추세 지표도 뭐 반등을 했기 때문에 상승, 어, 모멘텀 지표 차이킨스 oscillator도 상승. 다만 순매수 동향이 순매수가 이어지면서 부정적인 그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의 전, 전체적인 흐름은 상승장, 강세장이라고 정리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기본 이렇게 가격 차트에서 상승이고요. 가격 지표요. 가격 지표의 상승이고 거래량, 추세, 모멘텀 모두 상승이기 때문입니다. 플레이위드 결론은 상승입니다. 더존비즈온입니다. 이거는 보합 정도를 보겠습니다. 네, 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엘엠에스 이거는 뭐 강세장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씨오가 꺾어진 데는 거래량이 줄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별 의미가 없다고 보고요. 의미가 없다기보다는 뭐 특별한 뭐 시그널은 아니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다른 종목, 다른 지표들이 상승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지표들에 따라서 엘엠에스도 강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다음 넘어간다는 건 피엔에프 목표가입니다. 피엔에프 목표가를 보기 전에 이걸 좀 보겠습니다. 이거는 하나씩 보는데요. 우선 플레이위드부터, 플레이위드 가격 지표 그물 차트입니다. 상승이죠. 더존비즈온 상승이라기보다 횡보라고 해야 되나요? 플레이위드 어쨌든 폭, 그 상하 진폭이 좀 큰 그, 그 뭐라고 하죠? 생각 안 나는데 채널, 채널에 갇혀 있습니다. 다시 볼까요? 플레이위드, 예, 보시면 채널이 있죠. 채널. 상하 일정한 채널이 있는 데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채널이 오래된 것도 아니고 뭐 특별히 지지를, 지지와 저항을 나타내는 것 같지는 않은데 어찌됐든 플레이위드는 현재 강세장이고요. 예, 상하 진폭이 일정한 채널 안에 와 있습니다. 강세장입니다. 강세, 나름 현재는, 현재에는 상승하는 강세장입니다. 채널이 어떤 의미를 지닐지는 이것이 예, 테스트를 해보면 알 것입니다. 테스트를 한다는 것은 어, 양, 어, 일봉이 이 채널의 상한선과 하한선을 터치하고 뚫고 나가느냐 갇히느냐를 보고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더존비즈온 상승이고요. 엘엠에스 역시 예, 상승입니다. 다음은 가격지표의 대기 매물입니다. 보합장이죠. 엘엠에스는 보합장입니다. 더존비즈온은 강세장이고요. 플레이위드도 강세장, 강세장으로 부르겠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위드 강세장, 더존비즈온 보합장, 어? 강세장이네요. 엘엠에스가 보합장이었군요. 네, 엘엠에스가 보합장입니다. 엘엠에스는 그 흐름에 아까 그 채널선이요. 채널선이 아니죠. 채널은 더존비즈온, 네, 플레이위드 제가 헷갈리는데요. 예. 어쨌든 플레이위드와 더존비즈온은 강세장, 엘엠에스는 보합장이 되겠습니다. 음, 이것은 별 의미가 크게 나오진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 지표와 많이 다를 수 있고요. 그리고 어, 하나, 하나의 지표만으로 판단한다는 건 조금 위험합니다. 그리고 강약은 어, 하나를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보고 종합해서 판단하는 것이 옳습니다. 대기 매물도 됐고요. 다음은 일목균형표입니다. 상승장이죠.
모멘텀의 stochastic slow를 함께 봅니다. 예, 하, 음, 엘엠에스는 여기서는 비록 그 매도 시그널이 나왔지만 강세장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 판단하는 기준은 제 맘대로입니다. <laughs> 정답이죠. 제 맘대로 합니다. 음, 왜 이걸 지웠죠? 다음은 더존비즈온. 이것도 강세장입니다. 플레이위드. 음, 이건 채널선인데요. 아, 채널선이라는 게 아니라 채널인데요. 네. 여기와 여기. 네, 이 정도. 보합장, 보합장처럼 보이는데 이것도 강세장으로 봅니다. 완전 제 맘대로입니다. 네, 됐고요. 다음은 볼린, 볼린저 밴드입니다. 여기는 엠에이씨디를 같이 봐야 합니다. 상승장이고요. 음? 제가 하나만 보고 넘어가지 않았습니까? 이런. 자, 마지막으로 추세지표의 트릭스와 모멘텀 지표의 소나를 같이 봅니다. 상승 중이죠. 플레이위드는 상승장, 강세장입니다. 다음 더존비즈온, 이거는 매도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더존비즈온은 보합장 정도로 정리합니다. 이게 진짜 백이네요. 음. 엘엠에스도 예, 강세장, 상승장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피엔에프 차트를 보러 가겠습니다. 피엔에프 차트의 목표가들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플레이위드 구천칠백오십 원, 더존비즈온 칠만 사천백 원, 엘엠에스 만 구천칠백오십 원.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어쨌든 플레이위드는 구천칠백오십 원이 되고요. 더존비즈온은 칠만 사천백 원, 엘엠에스는 만 구천칠백오십 원입니다. 확인하기 위해서 종목 투자 의견을 좀 보겠습니다. 엘엠에스는 없고요. 더존비즈온 칠만 오천 원입니다. 제가 제시한 것과 비슷하죠. 플레이위드 없습니다. 예, 없네요. 플레이위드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제시해드리는 목표가가 크게 잘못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다음은 재무분석입니다. 우선 플레이위드부터 봅니다. 플레이위드 현재 강세장입니다. 더존비즈온 칠만 사천백 원 현재 보합장입니다. 엘엠에스 만 구천칠백오십 원의 강세장입니다. 그리고 이것 강세, 강세 보합, 강세뿐만 아니라 봐야 될 게 있는데 뭘, 뭘 못 봤냐면, 뭐 현재 가격대가 어쩐, 어, 얼마나 고평가되고 얼마나 저평가됐는지를 보는 것을 잊었습니다. 예, 보겠습니다. 플레이위드 현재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더존비즈온도 고평가되어 있고요. 엘엠에스는 반대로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종목의 목표가, 아니, 시세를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음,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입니다. 특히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했습니다.